네, 오늘은 오억짜리 집 한 채뿐이 없는데 상속세를 왜 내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증여와 상속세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십억까지는 상속세가 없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생각하는 근거가 뭐냐? 내가 사망했을 당시에 배우자나 자녀가 있으면 십억까지는 무조건 공제를 해줍니다. 내가 사망 당시에 배우자만 있다. 칠억까지 공제되는 거예요. 내가 사망할 당시에 자녀만 있다. 그러면 오억까지만 공제가 됩니다. 그러면 사망할 당시 오억짜리 주택 한 채뿐이다. 이런 분은 당연히 상속세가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상속세를 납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를 말씀을 드릴 건데 어떤 경우냐면 이렇게 사전에 증여한 경우입니다. 자녀들이 네 명 있었죠. 노년에 내가 쓸 돈이 크게 필요 없으니까 자녀들한테 용돈을 받기로 하고 보유하고 있는 여유현금을 증여한 겁니다. 일억 오천씩. 첫째, 둘째, 셋째, 넷째에게. 이게 소액이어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십 년 이내에 증여한 자산은 이런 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증여할 당시 오천만 원 공제받았겠죠? 일억에 대해서 세금을 냈을 겁니다. 십 퍼센트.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증여세를 납부했겠죠. 이분이 돌아가신 거예요. 돌아갈 당시에는 보유주택 오억짜리 한 채밖에 없었습니다. 이 경우 상속세가 얼마 나올까요? 이분들은 분명히 증여세를 냈잖아요. 이 경우에 상속세는 팔천만 원이 나옵니다. 계산하면 일억 이천이 되죠. 근데 우리는 사천만 원을 납부했기 때문에 팔천만 원을 추가로 납부해야 됩니다. 상속세로서. 적지 않은 금액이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거를 신고까지 누락해요. 왜냐하면 오억분이 없으면 신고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거를 사전증여를 고려하지 않고 얘기한 그런 내용을 그냥 받아들인 다음에 신고까지 누락한다는 거죠. 그러면 신고하면 일억 가까이 내야 되겠네요. 왜냐하면 신고 불성실이 있거든요. 이렇게 상속세 신고를 할 때는 정말 상속공제 안에 다 포함될 수 있는지를 반드시 검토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사전증여 한 재산이 있을 거고요. 십 년 이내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퇴직금이 있습니다. 이것도 원스톱 서비스에 조회 안 되는 경우가 많겠죠. 그리고 사망보험금. 어떤 사망보험금일까요? 내가 아니라 자녀가 계약했습니다. 근데 피상속인이 대신 낸 보험료 있죠. 이것도 상속재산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사전에 증여신고 안 했지만 증여로 적발되는 경우가 있겠죠. 이때도 상속세를 납부하게 되겠죠. 가산세까지. 증여에 대한 가산세까지 포함됩니다. 이 부분 반드시 검토를 받아야 돼요. 많은 분들이 토지나 건물을 매각하고 나서 자녀한테 주고 아무 문제가 없었거든요.
십 년 전에 줬지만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상속세 신고할 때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현금 인출 내역, 이건 기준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확인해서 내가 상속세를 내야 되는 대상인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상속세 대상인데 신고를 안 하면 가산세까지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